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관객이 보면 놀라서 기겁하는 기믹을, 이제 카드 기믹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비 덱을 사용할 거고요. 이렇게. 자, 여기서 아무 데서나 스톱이라고 해주세요. 스톱. 네, 여기라고, 여기 은 카드 그대로 기억해 주시고, 저는 안 보였습니다. 자, 기억하셨으면 그 카드 그대로 중간에 잘 넣어주겠습니다. 지금 중간에 잘 들어갔죠? 브레이크 없죠? 브레이크 없죠? 잘 보세요. 제가 신호를 주면 카드 한 장이 서서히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카드가 아까 고르셨던 J 하트입니다. 자, 이제 이 마술은요, 기믹 카드가 필요한데 만들기도 쉽습니다. 이제 bicycle deck 사면은요, 오는 광고 카드들이 있어요. 이런 거요. 보여드릴게요. Bicycle deck 사면은 이런 광고 카드들이 오거든요. 요 카드는 마술, 마, 요 카드들은 이제 마술에 쓸 필요도 별로 없잖아요. 기믹, 기믹이 뭐냐면 이렇게 고무줄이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를 보여드릴게요. 예시를 들어 카드를 여기에다 넣으면은 고무줄을 걸려서 힘을 넣으면 바로 나와요. 그냥 이렇게 고무줄이 있기 때문에 고무줄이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요, 정말 간단합니다. 요 광고 카드 두 장 필요 없으니까 버리지 말고 여기 가운데다가, 저는 뭐 요 드라이버 사용했, 드라이버 사용했는데 그런 거 말고 그냥 가운데다가 구멍을 좀 뚫어, 뚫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낚싯줄 같은 거, 저는 이런 거 사용했거든요. 딱히 줄 좀 약간 고무줄 같이 통통 튀는 줄 사용해서 여기다 이렇게 그 구멍에다가 통과시키고 여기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제가 테이프를 붙여놨거든요. 보세요. 그리고 반대쪽에 이어서 이렇게 테이프 이쪽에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제 마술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기믹을 다 만드셨으면 먼저 기믹을 그냥 카드 덱 위에다가 이렇게 놔, 놔주세요. 그리고 이제 드리블 같은 걸 한번 보여주셔야 되는데 끝에서 막 멈추시면 안 됩니다. 이거 다 보여요. 이렇게 하면 막 들리고. 먼저 이제 카드 되게 이렇게 케이스에다 넣어놨다 꺼내도 상관없고요. 보여주시고 카드를 그냥 아무거나 고르라고 하세요. 이렇게 골라도 상관없고 스탑해도 상관없고 해서 고르라고 하고, 지금은 구 다이아몬드거든요. 그 다음에 관객 확인을 할 동안 이렇게 스윙 컷을 하고 브레이크를 거세요. 아, 사실 이렇게 스윙 컷을 하고 한 장 밑에 브레이크를 거셔야 돼요. 왜냐하면 거기에 들어가야지 지금 이렇게 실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통 튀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 장 밑에 브레이크를 하세요. 그래서 스윙 컷하고 한 장 밑에 브레이크 걸고 네, 그대로 덮어주세요. 그럼 이제 안 보이죠? 여기는 잘 이렇게 관객의 카드를 받았을 때 여기 브레이크에서부터 한 이렇게 뒤에서부터 이렇게 넣어가지고 걸리면 안 되거든요. 지금 고무줄이 여기 있기, 여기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조금만 들어가서 여기 틈이 잘 됐잖아요. 이때 그냥 집어넣어주세요. 집어넣을 때 힘 푸시면 안 돼요. 집어넣으면 안, 안 들어가요. 이게 힘 안 푸시면. 이렇게 꽉 집어넣고 손으로 이제 엄지손가락을 꽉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 상태가 되거든요. 브레이크 없다고 보여주셔도 되고 여기서 그냥 힘만 천천히 풀면 카드가 알아서 자동으로 나와요. 이제 요 기믹을 이용해서 뭐 다른 것도 할 수 있고 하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간단하고 관객들도 진짜 놀라 자빠집니다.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다 놀라 자빠져요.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안녕.